베고 베고 치우고 베고 치우고 베고 치우고 베고 치우고. 자, 오늘은 비도 오고 해가지고 이제 과수원의 풀을 한번 깎아 보겠습니다. 오늘은 일반적인 저 예초기하고 이게 이제 풀 깎는 장비가 이제 승용 예초기라고 <clears throat> 또 장비가 하나 있습니다. 요거 장비를 한번 제대로 한번 설명을 한번 드리고 이제 깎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평지 같은 경우에는 이 승용 예초기를 깎게 되면 뭐 일반 예초기하고는 뭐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뭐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고 깎는 효율성이 엄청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평탄한 데는 이제 승용 예초기로 다 깎고, 승용 예초기가 진입하지 못하는 곳은 그냥 일반 예초기로 이렇게 이제 예초 작업을 하게 됩니다. 우선 장비는 기본적으로 이제 자동차하고 운전하는 방식은 똑같고요. 오른쪽에 이제 악셀레이터가 있고 왼쪽에 브레이크가 있고요. 1단, 2단 뭐 이런 기어는 없고 전진, 뭐 후진, 중립 이렇게 이제 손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그 뭐라 해야 되나, 손으로 할 수 있는 레버가 있고, 악셀레이터로 이 앞쪽을 밟으면 앞으로 가고 여기 뒤쪽을 밟으면 뒤로 가고 이렇게 됩니다. 이게 이제 같이 연동돼서 움직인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이 브레이크고 이쪽이 이제 브레이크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가 조속 레버라고 되어 있는 게 이게 RPM 조절하는 겁니다. RPM 이걸 위로 올리면 RPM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요거는 고속 저속, 속도가 이제 빠르게 할 때, 이제 저속으로 할 때, 이제 저속으로 해야지 예초 작업이 힘을 좀 받기 때문에 여기 적혀 있죠. 제초 작업 시에는 저속으로 변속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제초 높이를 조절하는 건데, 뭐 이렇게 고장났나?
네, 스토퍼인데 이게 안 할 때는 위로 걸어 놓고 해제를 해놓고 작업할 때는 이렇게 해야지 시동 걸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동 걸리고 난 다음에는 이제 조절을 해서 이렇게 밑으로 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는 거고, 너무 낮게 하면은 이게 날이 바닥과 닿아가지고 날도 빨리 닳고 그리고 흙을 치기 때문에
더 내려가네.
이건 이제 낮게 하면 낮게 할수록 풀이 더 짧게 깎이는 거죠. 짧게. 이렇게. 이렇게. 낮게 하면 낮게 할수록. 보통 저희 길게 하죠. 그냥.
제일 길게 해도 짧게 잘리더라고. 요거는 제초 클러치. 여기서 이제 연결을 하면은 회전을 합니다, 이제.
밑에 날이 있거든요. 날이 보자. 날을 볼 수가 있는가? 이 날이 잘 안 보이겠네. 날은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어디 있냐 날이.
그치.
미쯔비시 거고, 이게 이제 연료가 들어갈 수 있는 이 밸브고, 이게 이제 초크 밸브고요.
연료 호스 밸브.
밑으로 내릴 때 내리고 시동이 다 걸리면 이제 올려놔야 되는 거고, 뭐 그거 말고는 뭐 특별한 기능은 없습니다. 여기 RPM을 조절하는 RPM 레버고, 이렇게 올리면 이제 RPM 많이 올라가는 거고, 이렇게 내리는 거고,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게 누르면 이제 시동이 꺼지는 거고요. 요거 우선 시동부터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RPM을 살짝 올려놓고 조심하고 <clears throat> 이 바닥을 딱 밟고요. 네, 이렇게 한 방에 잘 걸리네요. 그 다음에 안전하게 매고, 이제 뭐 여기 줄 같은 것도 하나 있을 텐데 됐나? 요런 줄 같은 거
장시간 들고 있어야 되니까.
고리가, 요 고리 같은 데 걸면 훨씬 더 팔이 안 아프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팔이 안 아프게. 줄 같은 거 하나 매달아 놓으면 편합니다. 이렇게. 좀 꺼져버렸네.
내가 걸게.
예초 방법은 날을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긴 한데, 날을 최대한 요렇게 풀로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갔다가 베고 치우고 베고 치우고 베고 치우고 이런 느낌입니다. 볼까요? 베고 베고 치우고 베고 치우고 베고 치우고 베고 치우고 베고 치우고 베고 치우고 이렇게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하면 됩니다. 날이 이게 상당히 위험하기 때문에 손이나 이런 거 가까이 가시면 큰일 납니다. 날을 또 저희가 또 잘 들으라고 좀 날카롭게 갈아놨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되죠. 작업을 한번 시작해 봅시다. 저 예초기도 시동 걸어보고.
시작합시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풀이 너무 큰 거는 예초기 고수분들이 2단치기라고 하더라고요. 2단치기. 풀이 너무 큰 거는 위에를 한번 쳐고 그 다음에 밑에를 치는 겁니다. 밑에를. 풀이 큰 거는 2단치기 위에를 쳐고 밑에 쳐고 이렇게. 구석구석 이렇게 깎아주면 됩니다. 이렇게.